나라가 안 하니, 나라도 한다. 수면건강연구소의 캠페인입니다. 꿀잠TV에서는 어, 코구리무업의 어, 한 일곱 가지 정도에 대한 원인에 관해서 지금 살펴보고 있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시간인데요. 사실은 아마 여러분들이 보실 때는 저희가 여러분들이 시청하시기 좋게 3분에서 5분 사이로 잘라서 편집을 하거든요. 그래서 아마 어, 지난 시간에 만, 음, 저희가 말씀을 드렸던 골격적인 문제에 관해서도 아마 여러 번에 걸쳐서 보셨을 텐데요. 많이 도움이 되셨을 거예요. 그래서 두 번째 저희가 두 번째 원인 갖고 말씀을 네. 드릴 건데요. 또이것도좀 보시기 좋도록 3분에서 5분 사이로 어, 편집을 해서 보내드릴 거거든요. 롱타임도 지금... 한 만들었으면 좋겠어요. 네네. 롱타임도 또 같이 유튜브에다가 네. 올려드릴게요. 네. 자, 그래서 두 번째는 어떤 문제? 어 자나깨나 혀 조심 조심게 <laughs> 네. 불조심도 있는데요. 네네네 네, 네, 자나깨나 이 네. 조심 네네네 네, 네, 네. 아 우리가 보통 깨어있을 때왜혀 조심을 아니, 하죠? 이 말로 사람을 죽이고 살리고 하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맞아요. 남도 죽이고 나도 죽이고 이게 혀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밤에 잘 때는요. 음. 남은 안 죽여요. 지만 죽일 수 있어요. 아니 옆에서 그 들어서. 아, 아 소리로 죽여버리는 거나요 그렇죠. <laughs> 아 죽을 때까지 시끄럽게. <laughs> 어, 그렇네요. 자 오늘은 혀 얘기를 하는데. 네 여러분 혀, 혀입니다. 현, 혀가 하는 일이 음. 뭐가 있을까요? 혀 음, 일단 맛을 보고요. 그렇죠. 음. 음, 맛을 보고 음. 말을 하죠. 말을 하게 하죠. 예 네, 그렇습니다. 발음을 할때 혀가 없으면 우리 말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죠. 혀가 안 움직이면 발음이 안 되어지니까요. 네. 악어가 혀가 없는 거 아시죠? 아, 아. 그래요? 네. 아 그러면 악어는 혀가 없어요. 아. 뱀도 혀가 이렇게 있는데 아. 악어는 혀가 없어요. 어. 아. 음. 오늘 처음 듣는 거 맞네. <laughs> <laughs> 어. 악어새는 그러면 어디에 있는 걸 쪼아 먹는 거예요? 이빨 사이에 있는 거죠. 아 저는 어. 혀가 없다 그러셔서. 그래서. 어. 악어새가 있는 거예요. 음. 혀가 없기 이렇게, 때문에. 이렇게 청소도 하고 하잖아요. 맞아요, 어. 맞아요. 예. 그떻든 자. 음. 마름을 하고 음. 또 하나가 음식을 씹을 때 음. 삼키는 때 혀가 없으면은 음. 안 삼켜져요. 말아서 넘겨주는. 이렇게 딱 달라붙어서 진공 상태를 만들어서 이걸 꿀떡 넘겨주는 역할니까요 입천장이 내려오고 음. 혀가 딱 올라붙어서 촥 음. 내려주는 음. 그렇죠. 역할을 예. 하죠. 그렇죠. 또 하나는 씹을 때 음. 입, 치아 이게 어금위에다가 음식물을 여기다 얹어주고 이렇게 얹어주고. 얹어주는 역할을 하죠. 그렇네요. 잠시도 그렇네. 쉬지 않고 계속 해야지, 만약에 혀를 가만히 놔두고 씹어보세요. 그러면, 여기 서다 쓰러져, 그러니까 흘러내려가는 그렇죠. 밖으로 나죠 이게 씹어지질 않아요. 아. 그렇네요. 네. 혀가 하는 일이 굉장히 많네요. 또 뭐가 있죠? 음, 또 뭐가 있어요? 메롱메롱? 아, 뭐, 그것도. <laughs> 있 <있겠죠? 웃음> 네. 근데 뭐 책볼 때. <laughs> 네도것도 되게, 네, <laughs> <이것도> 되게 중요해요 예 맞아요 도도 되게 중요해요 체포티가안 넘어가면 못 읽잖아요 네하나는제 네. 음. 키스를 하는데 또 상대방의 이~ 뭔가를 음. 맛을 보면서 <웃음> <웃음> (19금이에요) 아 (19금은) 아니고 아, (13금) 네. 어린 아이들이 네. 그 구강기라고 할때 음. 모든 사물을 다 입에다 집어넣고 혀로 뭔가, 확인을 하죠. 뭔가 맛을 보고 그렇죠. 이게 사물을 알아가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음. 이 키스의 과정도 그렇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음, 음, 해요. 음. 이 사람을 음. 아는 음. 어, 어떤 음. 그 동작이 음. 에로틱하게 좀 변하지 않았을까. 음. 그리고 또 하나 그 주셨어요? 하면서 음. 뭔가 그이 호르몬의 교환도 음. 한다고 그렇죠. 하더라고요. 예, 예, 예. 네. 어쨌든 음. 혀가 하는 일이 따지고 보면 음. 굉장히 많아요. 많으네요 그러니까 혀는 잠시도 쉬지 않아요. 오, 지금도 그렇네요? 우리가 하면서 음. 혀가 쉬나요? 그렇지. 네. 말을 하면서. 언제, 언제 무슨 움직이고. 일이 생길지 모르기 겠 때문에 혀는 네. 항상 긴장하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음. 네.